저 때문에 신뢰가 깨졌는데요. 남자친구와 재회를 하고 싶어요. 어떻게 다가가야 할까요? 신뢰가 깨진 이유는 제가 어디 놀러갈 때 말을 잘 안 하고 가요. 남자친구가 이성 친구와 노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아 그걸 숨기고 말을 안 했다. 아 그래서 남자친구와의 신뢰가 깨졌다. 이거는 이성 친구랑 안 노는 거 아니면은 평생 안 놀 거 아니면은 재회가 안 돼요. 그러니까 싹싹 빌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. 어리니까. 근데 대신에 재회했을 때 마음가짐은 그래야 돼요. 다시는 이성 친구 안 논다라는 다짐으로 가야 되는데 그거 아니면 안 맞아. 이런 거는. 아예 안 놀 거 아니면 이거는 붙어도 또 깨져. 왜냐면 남자친구는 당한 게 있기 때문에 계속 의심할 거예요. 얘가 어디 약속 간다 그래, 뭐 한다 그래, 계속 의심하게 될 거야. 너 남자애랑 노는 거 아니야? 또 거짓말하는 거 아니야? 너 집에 있는 거 맞아? 계속 의심하게 될 거예요. 그리고 너는 계속해서 증명해야 될 거예요. 근데 그게 쉽지가 않겠죠. 이거는 내가 보기에는 재회해도 매한가지일 것 같아요. 그리고 네가 그렇게 바뀔 것 같지도 않아요. 내가 보기에는 이년아. 어? 그러니까 왜 거짓말을 해? 씨발 아싸리 그냥 솔직하게 말하지. 싸우더라도 병신같이 그거 거짓말하니까 일이 커지는 거 아니야. 어 진작 진작 쳐 말하고 씨발 그러지. 이런 염치도 없는 년. 어 실컷 거짓말 다 해놓고 헤어지고 재회하고 싶어. 어떻게 할까요? 나한테 쳐물어보고 있어. 근데 네가 씨발 했던 행동들은 이거 부끄러워서 나한테 얘기를 하는 거야. 뭐야 이년아. 보낼 때 씨발 이거를 다 보내야 될 거 아니야. 왜 이거를 숨기고 얘기를 안 해? 내가 굳이 물어볼 때까지. 어 그냥 신뢰가 깨졌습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이 쌍놈의 새끼 이거. 어? 안 돼. 꺼져 그냥 개인생에서. 이 질나쁜 기집애. 너 아주 못된 친구구나. 어디서 못된 것만 배워가지고. 제가 거짓말하면 안 돼요 저렇게. 이거는 있잖아, 어린애들이 진짜 많이 하는 일인데 뭐냐면 이거는 진짜 주의해야 돼. 이 연애 관계를 좀먹는, 그러니까 곰게 만드는, 썩게 만드는, 상하게 만드는, 쉬게 만드는, 곰팡이 피게 만드는 그게 뭐냐면 자잘한 거짓말이야. 근데 거짓말하는 이유가 상대가 싫어하니까, 이걸 얘기하면 화내니까, 근데 난 이걸 하고 싶으니까, 그래서 거짓말을 해. 보통 싸우더라도 얘기해야 돼. 싸우더라도. 그거는 오히려 싸우고 풀렸을 때 더 좋은 관계가 될 수도 있어. 물론 그것 때문에 싸워서 뭐 안 좋아질 수도 있지만 여튼간에 그건 되게 안 좋은 행동이야. 그런 자잘한 거짓말들이 쌓이면 오히려 작은 거짓말이 큰 일이 되는 경우도 많아. 사실 솔직히 말했으면 한번 싸우고 풀 수도 있고 한 조정을 일어나서 중심점을 잡을 수도 있고 한데, 그러니까 조정안이 나올 수도 있는 건데 그게 거짓말을 하나 두 개 조그맣게 하다 보면 그게 연인관계의 신뢰도를 굉장히 많이 무너뜨려. 그 잔거짓말이. 그래 놓고서는 또 이렇게 얘기하면 안 돼요. 얼마나 화를 내면 그런 거짓말을 하겠냐. 아 씨발 그렇게 화낼 정도면 헤어져 차라리. 솔직하게 말하고. 어? 거짓말하면서까지 만나지 말고. 그리고 그게 되게 안 좋은 게 버릇돼. 그 버릇이 얘랑 만날 때만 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 만날 때도 그 거짓말이 버릇이 된다고. 왜냐면 이 전 연애 때 얘가 이거 말하면 화냈었으니까 거짓말 했었어. 그럼 얘도 화내겠지? 거짓말해야지. 이렇게 돼. 얘는 화 안 낼 사람인데도 거짓말 버릇돼. 거짓말에 버릇하면 안 돼. 그거 굉장히 나 스스로도 좀먹고 이 커플 관계도 좀먹는 그런 관계도 썩게 만드는 그런 행동이야. 특히 어린애들 그런 거 하면 안 돼.
굉장히 안 좋은 행동. 굉장히. 어, 막 여자친구가 게임하는 거 싫어해. 뭐 술 먹는 거 싫어해. 해도 얘기해. 미리 얘기하고 다투더라도 얘기해. 어차피 조정 안 되면 언젠간 헤어져. 어차피 조정 안 되면 어차피 헤어진단 말이야. 언젠간 조정해야 되는 거라고. 오래 만나기 위해서라도. 근데 연애 관계에서 씨발 누가 헤어지려고 만나. 오래 만나려고 다 하지. 어? 또 말해. 말해야 돼. 미리미리 말하고 싸우더라도. 야, 신뢰가 생각보다 별거 아닌 걸로 무너진다. 그걸 알아둬야 된다. 진짜 별거 아닌 거에 신뢰가 무너져요. 자, 다음 꿈 읽어보겠습니다.